자, 세 번째, 아, 세 번째 경기는 이제 하이텐이 승리로 가져가고, 네 번째 경기는 네팔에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네 번째 경기부터는, 어, 제가 이분들이 아주 해설자 생각 안 하고, 어, 계속해서 거점 점령하느라 목이 아파서 해설에 도움을 주실 하요님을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Shift 클랜의 하여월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아, 목 아파 죽겠습니다, 아주.
네, 혼자 해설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제가 좀 일찍 왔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와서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
일단은, 어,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삼탱의 원딜을 사용을 잘 해주고 있는 하이텐 클랜 쪽이고, Shift 클랜은 힐러진이, 어, 좀 아무래도 수현 선수가 폼이 요새 굉장히 좋다 보니까 힐러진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네, 네. 아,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경기 시작했는데 아무래도 쟁탈맵이다 보니까 이딜러를 유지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었는데 Shift 쪽에서는 삼탱을, 하이텐 쪽에서는 지금 이딜을 들고 나왔네요. 아, 수현 선수 끊겼는데 아, 지금 백업이 굉장히 좋았어요.
자, 여기서 금방지은 이름이 일 경기 때부터 로드호그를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해줬는데, 그래도 그것을 지금, 어, 어느 정도 내성이 생긴 것으로 보여요.
네. 어, 지금 방금 서로 힐 밴이 좋았는데 이게 서로 연계로 들어가지를 못했어요. 서- 아무래도 서로 힐 밴이 걸렸다 보니까 무리를 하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자, 갈고리 조심. 누워있거든요, 지금. 자, 돌진은 하지 못했고.
서로 양측에 아나가 프리하게 힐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무래도 머릿수가 유리한 쪽이 많은 쪽이 유리하게 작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근데 벌써 나노강화제 겐지 궁 채워라 이거죠.
아, 네. 하지만 지금 겐지가 궁극기가 있는데 용검은 뽑고 있지 않거든요, 디셈버 선수.
네. 확실하게 본인들이 먹었다라고 판단돼서 용검 아껴주는 모습도 굉장히 좋고요.
아, 네, 굉장히 판단 좋았습니다, 지금.
민창 죽죠, 이렇게 되면.
네, 확실하게 첫 싸움에서 이기고 유리하게 시간을 가지고 가면서 디셈버 선수가 궁극기를 확실하게 마무리하기보다는 아군의 궁극기를 채울 수 있게 좀 더 기회를 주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양측 대지 분쇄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싸움은.
Shift 클랜에서는 이제 아나의 나노 강화제와 워즈 선수 솔저의 전술 조준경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타에서 해볼 만한 상황이거든요.
네. 그 전에 코리아팸 서로 지금 대지분쇄 눈치 보는 거예요, 이거.
아, 네, 지금 금방지은 이름 선수 고립됐어요, 지금. 이렇게 되면 위험하거든요.
아, 금방지는 잘렸죠.
저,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정면에서 강력하게 힘으로 밀어붙여줘야 돼요.
자, 여기서 나노 조준경 비트 사용했는데 지금 겐지한테 너무 어그로 끌렸거든요.
하지만 겐지 지금 어그로를 굉장히 잘 끌어주고 있어요. 아, 하지만 디셈버 선수 결국 죽게 되네요.
자, 석양 땡겼죠? 하지만 전사 없었고,
아, 네, 석양 막혔어요. 지금 테이큰 선수의 석양은 약간 아쉬, 아쉬운 점이 이미 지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이 부분에서는 궁극기를 아끼고 다음 상, 다음 한타에서 확실하게 승리를 가져가는 게 좋을 것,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래도 일 경기 때를 생각해보면은 금방지은 이름 선수가 저렇게 로드호그 뒤로 돌아가서 잘라주는 플레이를 했을 때 많이 당하는 Shift 클랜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바로바로 백업이 와주면서 어, 조, 오히려 금방지은 이름이 먼저 잘리는 그림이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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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자리야, 나, 공격 차탄이 장-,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자, 아, 대박이죠.
라인하르트도 잡았기 때문에 궁극기 없이 평타로만 궁극기를 채우면서 싸움을 해야 돼요.
오히려 방금 전에 공격으로 뚫어내는 그림에서 궁극기를 많이 소모한 Shift 클랜이었는데 이 점을 중력자탄 하나로 막아내면은 굉장히 좋은 그림입니다.
네, 굉장히 유리하게 가져갔거든요.
네.
말씀드리는 순간 뭐 또 루키 선수의 라인하르트 대지분쇄가 들어왔어요. 연속으로 지금 이제 씨씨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공격 측, 공격하는 하이텐 측에서도 조심히 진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노 용검이 있거든요. 지금 루키 선수는 오히려 정면 쪽에 대지분쇄 찍기보다 나노 용검 그냥 막아주는데 대지분쇄 사용해야죠.
나노 용검 들어왔습니다. 대지분쇄 단독으로 들어, 아, 지금 이름 선수가, 아, 지금 완벽하게 라인하르트를 예?
아! 오히려 대지분쇄는 또 방벽에 막혔어요.
어, 하지만 지금 용검, 나노 강화제를 받은 용검이 지금 워즈 선수 전수조준경에 막혔거든요.
네. 자, 서로 끌고.
나노 강화제를 받은 전수조준경이 아니라 그냥 일반 전수조준경에 막혔기 때문에
네.
하이텐 팀 지금 좀 약간 위기 상황입니다. 궁극기도 이제 모자르거든요.
아, 조금 디셈버 선수가 약간 겐지의 기복이 있다고 느껴져요. 제 생각에는. 왕의 길 때도 약간 아쉬운 모습 보여줬다가 어, 자, 일단은 아, 수면으로.
어, 하지만 대지분쇄가 정, 아, 수현 선수 세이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거. 날이 갈수록 피지컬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자, 전수조교 또 돌았죠?
하지만 민창 선수 루시 잘렸어요. 이렇게 되면 경기 잘 모르거든요.
전수조교 또 돌았고 석양이 지지만
페이크 선수, 아, 하지만 스팀 선수 굉장히 제압을 잘해줬어요.
네, 이렇게 되면은 어린이 혼자 남았지만 곧 잡히고요.
선 선수가 힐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네. 탱커가 없는 이 지원 라인은 궁게이지와 다를 게 없거든요.
아, 라인하트도 잡히고 말고 겐지까지 마무리해주면서 첫 번째 경기는 일단 Shift 클랜이 가져갔네요.
네, 아무래도 지금 디셈버 선수 기복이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는데 겐지가 용검을 바꿔서 크게 활약을 못했어요.
약간 판마다, 자, 왕의 길 때도 어, 약간 질풍참의 사거리를 조금씩 미스가 나는, 네, 그런 실수를 많이 보여줬는데, 방금 전 그 볼스카야에서는 또 겐지로 오히려 본인이 아나 잘 잘라주면서 캐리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또 지금은 또, 아, 나노를 받고 용검까지 썼지만 킬로그에 많이 이름을 올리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그리고 양측 다 지금 아나 선수, 아나를 플레이하고 있는 닭살과 수현 선수 피지컬이 굉장하거든요. 닭살 선수 화면을 확인해 보시면은 힐량이 엄청나요.
네.
나노 강화제가 굉장히 빨리 돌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겐지를 사용할 거면 윈스턴을 같이 사용을 해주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오히려 그냥 하이텐 측이 좋은 모습 보여줬던 삼탱의 원딜 가지고 나왔죠. 디셈버 선수가 자리아 플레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거든요.
네, 서로 삼탱의 원딜, 솔저를 가지고 하고 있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어, 갈, 갈고리 조심 선수, 아, 라인하르트를 밀었지만 라인하르트가 거점으로 안전하게 착지를 했어요.
자, 그 와중에 민창이 포커싱 당하고 있고요. 자, 라인하르트 날라갔죠, 지금.
라인하르트 낙사요. 갈... 아, 닭살 선수도 지금 에스팀 선수에게 그랩을 맞고 죽었어요.
자, 아스팀 오늘 뭐 여러가지 챔피언 보여주면서 좋은 모습 다 보여주고 있고요.
네, 포지션상으로는 하이텐 팀이 좋게 잡았지만 거점은 Shift 클랜에서 가져가는 모습 보입니다.
네.
아무래도 첫 한테, 첫 한타에서 갈고리 조심 선수가 큰 기여도를 했거든요. 아, 하지만 아무래도 포지션이 좋지 않다 보니까 대형 유지를 못하게 됐네요, Shift 클랜에서.
근데 루키 선수가 죽으면서 그냥 이번, 어, 거점 싸움은 하지 않고 내주는 모습 보여줍니다. 자, 민창 메카를 아, 일단 살렸고요.
아니, 코리아팸 선수 지금 대지분쇄가 아, 팔십 퍼센트, 루키 선수도 팔십 퍼센트. 하지만 지금 자리아 궁극기와 대, 어, 로드호그의 대재앙이 있기 때문에 수비하는 입장에서 하이텐 팀이 지금 상당히 유리하거든요.
네. 디셈버 선수의 궁극기를 민창이 먹어줄 수만 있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도 사실이긴 한데,
아, 먼저 싸움을 겁니다. 역시 공격.
자, 워즈 선수가 나노강화제 받지 않았지만 전수조준경으로 자, 뒤늦게 받았죠?
아, 뒷라인 두 명을 잡아줬어요.
아, 디셈버까지.
수비하는 입장에서 뭔가 궁극기를 사용하지 않은 것은 먼, 거점을 퍼센트를 이미 많이 가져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신 건지 아니면은 오더의 미스가 약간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방금 너무 아쉽게 거점을 내줬거든요.
네, 오히려 어, 약간 나눠서 들어왔어요. Shift 클랜이 왼쪽으로 힘싸움 할 것처럼 나왔는데 워즈 선수는 오른쪽 기둥 쪽을 돌아서 힐러 닭살과 테이큰 선수를 노려줬거든요.
그 점에서 디셈버 선수가 당황을 하고 중력 자탄을 쓰지 못한 것으로 보이고,
어, 말씀을 루키 선수 역으로 라, 돼지 분쇄. 아, 상대 라인하르트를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었어요.
아, 저기서 사실 대지분쇄 이후에 상대 라인이 눕지 않았다면은 역대지분쇄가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좀 고려를 하지 못한 점, 루키! 아,
아, 루키 선수 하지만 팀원들의 케어를 너무 받지를 못했어요. 너무 상대 아나 닭살 선수를 잡기 위해서 약간 무리를 한 경향이 보입니다.
자, 디셈버 지금 게이지,
아, 워즈 선수 궁극기가 굉장히 빨리 돌았어요. 하지만 지금 이미 지고 있는 싸움이기 때문에 전술조준경이 약간 아쉽게 느껴집니다. 지금
디셈버 지금 게이지 굉장히 높은 상태고, 근데 저 중력 자탄이 어, 아까 전에 있었던 중력 자탄인데,
네. 네, 다시 한번 이제 Shift, Shift 팀, Shift 클랜에서 거점을 뺏으러 들어 공격 중이거든요. 아, 라인하르트를 먼저 잡았어요.
근데 디셈버가 지금 자탄 쓰긴 했는데,
아, 하지만 선수가 후방에서 나노 강화제와 전술조준경으로 후방을 완전 다 제압해버렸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빨리 리스폰을 맞춰서 마지막 공격으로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디셈버가 중력자탄을 쓰기는 했는데 사실상 저 자탄은 좀, 어, 의미가 없다라고도 판단이 드는 게, 테이큰 선수의 궁극기만으로도 충분히 수비가 가능했고, 오히려 어, 이 앞전, 앞전 교전이죠. 그럴 때 중력자탄 타이밍이 더 많이 나왔거든요. 너무 궁극기를 아껴도 어, 좀 안 좋지 않나. 일단은 그 승리를 하는 건 하이텐 팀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방금 사원 같은 맵에서는 겐지나 윈스턴 같은 게 되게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는 맵인데 서, 양측 다 삼탱을 사용하면서 솔저에만 딜링을 의존, 의존을 해서 약간 힘싸움적에서 정면 대결에 힘을 가하는 약간 싸움을 많이 보여줬는데 이번 맵에서는 에이스팀 선수가 윈스턴을 사용을 하고 디셈버 선수가 메이를 사용을 했거든요.
자, 양팀 약간의 픽 변화를 주면서, 근데 이 맵 같은 경우에 메이가 먼저 나가서 하나만 잘라주면은 이 층 싸움 그냥 바로 이기는 거거든요. 자, 라인.
아, 지금 메이가 이제 빙벽을 칠 때가 됐거든요.
아, 자, 근데 빙벽 실수예요.
아, 이렇게 되면은 약 게임 모릅니다 지금.
자, 근데 루키 선수.
서로 라인하르트가 피가 어 지금 수현 선수가 루키를 케어했지만 아, 지금 금방진 이런 선수.
자, 여기서 디셈버 이번에 제대로 막았거든요. 두 명 잘라주면서.
이렇게 되면은 Shift 클랜에서 메이를 막을 수 있는 무언가를 픽을 변경을 해줘야 되거든요.
루키 선수의 라인하르트의 어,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으로 문제점이라고 한다면은 라인하르트 방벽 자체를 너무 계속해서 들고서 모든 모습을 보여주기보다 엄폐물을 사용하는 모습이 조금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방벽이 깨지자마자 계속해서 로드호그한테 전사하는 모습이 자주 나오고 있거든요.
네, 본인의 방벽이 깨짐과 동시에 라인하르트를 케어해줄 수 있는 게 없다면은 지형지물을 사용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워즈 선수가 이 층 지역에 가려고 하다가 금방진입이 또 잘라줬고 정면 쪽으로 힘을 실어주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되면 디셈버 선수 메이에게 결국에 또 한 번 당하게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한번, 아, 근데 루키가 또 접혔어요. 그리고 옆쪽에서 오히려 금방진 이름이 뒷라인을,
어, 일 인궁 워즈 선수, 이거 코리아팸 선수가 약간 아쉬운 모습인데 약간 궁극기를 써도 상, 상관이 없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나노 강화제 있고, 지금 근데 힐러진의 궁극기 자체가 애초에 하이텐 쪽에 있고 거점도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 먹는 거거든요.
네, 수현 선수, 아, Shift 클랜 같은 경우에 지금 궁극기를 최대한 맞춰서 연계로 한 방에 뚫어낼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디셈버 선수가 계속 프리하게 방- 길을 막아주고 하나둘씩 잘라주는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뭔가 상쇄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하거든요, 지금.
네. 자, 나노 강화제도 있고요. 중요사탄도 있어요. 자, 코리아펜 바로 잘렸죠?
아, 코리아 선수 약간 무리했습니다.
자, 테이큰까지.
어, 스팀 선수 지금 맥크리를 잘라줬어요. 이렇게 되면은 한타가 굉장히 유리하게 들어가거든요.
일단은 거점 먹는데 성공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메이라는 챔피언 자체가 이 거점 지역에서 수비를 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챔피언인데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좀 답답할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그- 메이 자체는 근접으로, 근접 공격으로 취급을 해야 되고, 아무래도 적진이 들어오는 기- 길목을 차단을 해야 가장 유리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데, 본인이 들어가는 입장에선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을 하는 리스크가 있거든요.
자, 오히려 아스팀이 그냥 궁극기 한번 사용해주면서 밀어내고 있어요. 살아냈고, 어, 근데 수연이 잘렸어요.
어, 이렇게 되면 금방, 네, 금방지은 이름 선수 지금 혼자 들어갔는데, 이 대 삼 이렇게 상, 이 대 일 이런 상태로 지금 수현을 잘랐어요.
자, 중요사탄도 잘못 들어왔고요. 자, 망치에 눈보라까지.
아, 근데 지금 Shift 클랜 궁, 궁을 지금 제대로 사용을 못하면서 약간 팀플레이가 많이 틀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오히려 그 이 층 지역에 가겠다라고 완전히 모션을 줬는데 그냥 주자마자 금방지은 이름은 옆으로 돌아갔거든요. 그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고, 일단은 디셈버 선수의 메이가 아, 일단 한 건 했습니다.
네.
네, 뭔가 메이를 잡을 수 있는 픽을 좀 더 빠르게 변경을 해주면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시 이번 맵, 어, 사원인가요?
이게 재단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갈고리 조심 선수가 자리아에서 트레이서로 변경을 했고, 디셈버 선수는 다시 자리아로 삼 탱 이 딜, Shift 클랜에서 이 이 조합을 사용을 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트레이서가 얼마나 크게 후방을 흔들어주느냐가 게임을 좌우하게 될 것 같거든요.
어, 앞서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투투투 조합을 사용할 때 로드호그를 기용하는 점은 사실 저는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네.
근데 일단은 로드호그를 가지고 나왔고, 이렇게 됐을 때 저렇게 금방진 이름 선수가 하나씩 잘라먹을 때 케어를 해줄 수 있는 유닛이 없어요.
네. 아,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서로 교환을 했고, 금방지은 이름 선수가 갈고리 조심 트레이서를 굉장히 빠르게 끊어줬거든요.
지금 완전 금방진 이름 날라다니죠 또.
지금 금방지은 이름 선수가 아, 굉장히 포지션을 잘 잡으면서 뒤로 돌아오는, 단독으로 돌아오는 포지션의 선수들을 굉장히 잘 차단해주고 있습니다.
혼자서 세 명을 갈고리로 지금 끊어내고, 디셈버는 또 그 와중에 게이지 백 퍼센트 완전 충전돼 있거든요. 자, 근데 또 잘렸어요, 금방진 이름.
아, 네, 이렇게 되면 한타를 모르는 게 디셈버 선수도 궁극기가 가까이 있고, 하지만 지금 하이텐 쪽에서는 오 대, 오 대 육 상황이기 때문에, 아, 네, 말씀하신 대로 들어왔어요.
자, 근데 주야타 대박이거든요, 이거.
굉장히 잘 들어갔죠.
힐백까지.
네, 이렇게 되면은 <coughs> 아나가 없기 때문에 Shift 클랜에서 한타에서 굉장히 불리해지게 되거든요.
아, 근데 이거 공격이 성공하나요?
어, 워즈 선수 지금 전수조준경 사용했습니다.
아, 근데 바로 어린이 선수가 죽방 갈겨주면서 바로 잡아냈고, 이렇게 되면은 퍼센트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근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약간 빠르게 리스폰을 맞추기 위해 빼주는 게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히려 힐러진밖에 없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워즈 선수가 체력이 낮은 상황이었지만 어, 바로 전수조준 키면서 다 잡아내려고 했었는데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네. 약간 본인의 체력 관리도 약간 미흡했던 점이 있어서 궁극기를 소리방벽 나왔습니다.
자, 나눠가지 받고 들어와요.
이번에 서로 맞방벽이 나왔기 때문에 서로 이 싸움에서 밀려나지 않겠다거든요.
자, 서로 지금, 서로 지금 대지분쇄 있는데 눈치만 보느라, 어우, 자, 일단 코리아 팸은 허투루 날렸고요.
이제 루키 선수 대지분쇄가 남았는데, 어, 지금 아나와 자리아가 네, 닭살 선수 누웠고요.
아, 제대로 눕혔어요. 루키 선수의 대지분쇄가 유지력, 하이텐 쪽의 유지력을 담당하는 아나와 자리아를 눕혀주면서, 아, 이번 싸움은 또 루키 선수가, 네.
근데 지금 어린 선수가 Shift 클랜 쪽 성에 숨어 있는데 이걸 알고 있는데 <laughs> 잡으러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어린 선수 잘 빠져나갔죠?
아, 근데 이번에
루시우의 패치된 점을 잘 활용해서 속도를 올려가면서 잘 빠져나왔고요. 자, 테이큰.
테이크 선수
아, 수면총.
하지만 금방지은 일은 어, 대재앙을 사용해주면서 상대방을 함께 밀어냈어요.
자, 어린이 또 죽방으로. 어린이 선수가 굉장히 공격적인 루시우를 사용하고 있네요.
지금 이제 거점 퍼센테이지가 구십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약간 하이텐 쪽에서 강하게 밀어나가고 있거든요. 들어오지 못하게.
자, 구십칠 퍼센트.
아, 루키 선수 도착하자마자 바로 다운되면서 마지막 경기인가요?
자,
사- 네 번째 경기 하이텐에서 승리로 가지고 갑니다.
네. 오 판 삼 선승제였고, 하이텐 쪽이, 어, 이 대 일로 앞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승리하면서,
아니, 루키 선수 뒤로 치침이 굉장히 잘 들어갔거든요.
아, 여기선 근데 사실 갈고리줌 선수의 중요탄이, 자, 화염강타 제대로 헛방 갈겨주고요.
아, 마지막 경기에서 약간 Shift 클랜에서 아쉽게 실수가 너무 많지 않았나 싶습니다.